족발.
팔꿈치 구부려 후 내려갈게요.
족발 시키신 분. 족발. 아니 또야? 어쩔 수 없지.
천천히 올라오실게요.
아, 죄송합니다.
잘하셨어요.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허리를 일자로 반듯하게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
족발 안 시키셨어요? 아, 어쩔 수 없이 내가 또 먹어야지 뭐.
둘, 다섯. 좋아요. 올라오셔서 저희 앉아볼까요? 자, 다시 팔꿈치 구부려 상체를 바닥으로 꾹. 둘, 셋. 마시고 내쉬면서 후. 그렇죠. 자, 오른손 몸 풀면서 몸쪽으로 손바닥 올려볼까요? 셋, 발 쭉. 그대로 복부 반만 내려가셔서 준비.
기가 막히네.
발을 올려주실게요. 발을 올려주세요. 한 번만 더 올려주시고 더 올려볼까요? 더 올려볼까요? 좋아요. 자, 그대로 고개를 숙여줍니다. 더 숙여볼게요. 그렇죠. 한 번 더 숙여서 좋아요. 발을 돌려주세요. 자, 발을 더 돌려주시고 크게 한번 돌려볼게요. 더 크게. 그렇죠. 더 크게. 잘하셨어요. 다시 천천히 다리를 내려줍니다. 왼쪽으로 당겨오셔서 오른손 발바닥 둘, 셋, 내려가세요. 여러분 운동했더니 열이 많이 나시죠? 저 열 좀 식히고 갈게요.
아, 아, 매워. 아유. 아, 예. 아, 스멜. 아. 아, 뭐야, 이거 완전 촉촉하잖아. 열 오른 게 확 내려가네. 아, 매운데 맛있네.
옆으로 갑니다. 더 갈까요? 더. 다시 내려주시고 후, 후.
아.
으아! 으아!
들이마시고 후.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후.
아, 너무 매워. 아, 세수 좀 하고 와야겠다.
어깨 밑에 내려놓으세요. 엉덩이 쪽으로 한번 당겨줍니다. 오른손 발을 한번 열어볼게요. 둘, up. 마시고
제 거예요.
제 거 피부가 건조해가지고.
안 돼, 내 거예요.
다섯.
이상한 사람이야. 내 수분 아무도 못 뺏어가.